8세 차이 연상연하 커플인 가수 박군과 배우 한영이 26일 서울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. 비공개 스몰 웨딩 형태이며 양가 가족, 일부 지인들만 초대해 간소하게 웨딩 마치를 올린다고 알렸습니다. 박군과 한영 결혼식장 온 스타들은 누구일까요? 최시원, 김종국, 김준호, 진성, 김종민, 오종혁, 이상민, 탁재훈 등이 하객으로 참석했습니다. 두 사람은 작년 SBS FIL 프로그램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에서 MC로 함께 활약하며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. 교제 사실은 2월 말 알렸으며 SBS TV 미운 우리 새끼 등을 통해 교제 뒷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. 박군은 공허함과 여러 가지 안 좋았던 일들 때문에 꿈이 흔들렸으며 그때마다 옆에서 잡아주고 위로해주던 한영 씨와 예쁜 사랑을 키워나가게 됐다고. 한영도 동료로 만나 힘들고 아픈 시간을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연인이 됐고 이제 가족이 돼 서로를 아껴주고 지켜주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. 박군은 지난 2019년 한잔해로 데뷔했으며 SBS 음악 예능 프로그램 트롯신이 떴다이 라스트 찬스에서 특전사 출신 가수로 이름을 알렸습니다. 채널A 강철부대, 미운 우리 새끼 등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. 한영은 1998년 슈퍼모델 선발대회 출신이며 2005년 트로트 그룹 LPG 멤버로 데뷔했으며 2010년부터 연기활동을 중심으로 방송계에서 활동해왔습니다. 끝까지 보셨다면 NoPpaGuShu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